설을 맞는 어떤 심리학 교수님의 신문에 실렸던 글입니다. 명절 때나 가족 행사를 위해서 시댁을 찾을 때면 나는 항상 필수적으로 두 개의 물건을 챙깁니다. 바로 앞치마와 고무장갑입니다. 이것만 있으면 마치 삼순이 된 것처럼 거침없이 일합니다. 그러고 보면 시댁에 도착해서 나오는 순간까지 부엌에만 있다가 오는 편입니다. 시댁에 가면 나는 더 이상 박사도 전문가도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며느리들처럼 단지 일꾼일 뿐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불행한 것은 아닙니다. 부엌에서 나누는 동서들과의 유쾌한 대화는 시댁과의 유대감을 느끼게 하고 또 충분히 즐겁습니다. 이런 현상은 단지 우리나라만의 특징이 아니라 서구에서도 보편적으로 발생하는 가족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 이야기를 뛰어넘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보아스와 룻이 결혼할 때쯤 해서 인터뷰를 딴다면, 기사를 작성한다면 어떤 이야기가 나올까요? 오늘은 그렇게 말씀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가 좀 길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며느리인 룻은 모압 사람입니다. 이스라엘과 모압은 옛날 소돔과 고모라가 몰락하고 몸을 피신한 룻과 두 딸들 사이에서 태어난 후손들입니다. 룻은 그 중에 큰 아들 모압의 후손입니다. 모압은 석회석과 소금 향유가 나오는 비옥한 땅입니다. 이스라엘에 비해서 기온은 좀 낮고 강수량이 높아서 초목이 무성한 땅입니다. 덕분에 양과 염소 같은 가축을 키우는 데는 아주 용이한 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흉년이 찾아왔을 때에 엘리멜렉과 어머니 나오미가 모압 땅으로 피신해 오셨습니다. 두 분이 기근을 피해서 아들들과 함께 모압에 와서 한 십 년쯤 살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결혼을 앞둔 보아스는 두 번째 남편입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의 아들은 말론과 기룐입니다. 시아버지 엘리멜렉이 돌아가시고 음, 어머니는 남겨진 두 아들들을 모압의 처자 중에서 며느리로 들이셨습니다. 그때 룻은 어머니를 처음 뵈었습니다.
유대 전통에 의하면 이스라엘 여인들은 이방인과 혼인할 수 없지만 남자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되신 어머니는 아들들에게 모압에서 아내를 얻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룻도 그 가족이 되었습니다. 근데 십 년 세월이 흐르면서 말론과 기룐도 두 사람도 모두 죽고 어머니와 두 며느리만 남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이방 땅에서 혼자 되신 것도 모자라서 아들들까지 죽고 나니까 더 외로워지셨습니다. 그래서 힘들어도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셨습니다. 어머니의 간곡한 설득 끝에 오르바는 모압에 남고 룻은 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벌써 두 여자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나그네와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밭에 흘린 곡식을 주어서 연명하는 일밖에 없는데 마침 그때에 보아스, 그러니까 지금의 남편 땅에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미 결혼과 사별의 경험도 있는 이방 여인 입장에서 보아스를 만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 만남을 주선하신 분은 물론 하나님이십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셔서 인도하신 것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놀라우신 하나님은 어머니 나오미 입술을 통해서 부모와 자녀의 삶에 대해 놀라운 지혜를 주셨습니다. 만일 어머니의 가정을 향한 지혜가 아니었다면 룻은 보아스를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어머니 나오미는 모압에서의 십 년 이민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적극적으로 만났던 것 같습니다. 어머니 나오미는 모압으로 이민 가기 전에 그러니까 남편, 그러니까 룻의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결정에 따라가는 수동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남편과 사별하고 두 아들을 보낸 뒤에 가장 먼저 가정에 대해서 눈을 뜨게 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신 뒤에 어머니는 이렇게 세 가지를 꼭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자상하게 룻에 대해서 삶에 대해 묻고 이야기 나누기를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룻이 어디서 무엇을 했는지 꼭 확인하셨습니다. 막연하게 기근 때문에 베들레헴을 떠났던 전철을 밟지 않으시려는 것처럼 힘든 삶 속에서 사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에 뭐가 그렇게 특별하겠습니까?
외국에서 모든 것 다 잃고 혼자 된 두 여자가 고향에 돌아와서 사람들의 삐딱한 눈초리를 이겨내는 것만도 힘겨운 삶이었는데 말입니다. 남편 잃고 아들 잃고 자랑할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나오미는 시어머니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게 하셨는데 더 이상 나를 나오미라 부르겠는가? 나는 마라다, 쓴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실 만큼 힘들어 하셨습니다. 고향에 돌아와서 보니까 흉년 이겨내고 곡식 파종하고 거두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힘들다고 훌쩍 떠났던 고향. 그런데 다시 돌아와 보니까 누렇게 곡식이 익어 추수하게 되었으니 보는 것만으로도 참 힘드셨을 겁니다. 그런 추설밭으로 이삭 주우러 다녀온 며느리의 일상은 뭐가 다르겠습니까? 그런데 나오미는 늘 룻과 대화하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어디서 이삭 주워왔니? 오늘은 어디서 일했니? 오늘 너에게 마음 써주신 분 참 복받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나오미는 이야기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혼자 나가서 시어머니 봉양해야 되는 룻의 마음을 만져주셨습니다. 밖에 나갔다 돌아온 아이에게 우리 이야기 좀 하자 하고 덤비면 피곤한 아이가 무슨 이야기 하겠습니까? 묻는 사람도 대답할 자녀도 대화의 주제가 잡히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공부 잘했니? 친구하고 싸우지 않았니? 학원 잘 다녀왔니? 하고 물으면 자녀는 예, 아니면 아니요 밖에는 어떤 대답을 더 하겠습니까? 나오미는 룻이 하루 종일 수고한 일의 내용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이삭 주워 오는 것은 추수기에 베들레헴에 돌아온 여인의 일상이었습니다. 근데 어머니는 그 일상의 대, 일상을 대화의 주제로 끌어내신 것입니다. 이삭 주었니? 가 아니고 어디에서 누구와가 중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룻은 자연스럽게 자신이 그날 일한 보아스의 밭과 그 밭에서 일어난 소소한 이야기들을 생각해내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그 밭에서 누구보다 더 많은 곡식을 거두어서 올 수 있었던 신기한 이야기 말입니다. 나는 뭐 눈치도 없습니까? 주인이 시켜서 그런 거 다 아는데 그 밭의 소년들이 일부러 자기 앞에다가 조금 더 이삭 뿌려놓고 가는 것, 흘려놓고 가는 것 아는데 말입니다. 그리고 이삭을 흘리면서 흘끔흘끔 혼자 된 자기를 쳐다보고 있는 소년들의 눈길도 나오미는 그렇게 시어머니에게 이야기하게 되었습니다.
나오미가 룻이 나가서 일하던 밭의 분위기를 알지 못했다면 보아스와 이루어질 계대 결혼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을 겁니다. 어머니 나오미는 이방 여인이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에 와서 겪을지 모를 홀대를 이기는 방법, 그리고 그 이방 땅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을 이야기해주고 또 들을 수 있었습니다. 매일 추수할 밭을 다녀와서 어머니와 나눈 이야기들은 소소하지만 룻의 고민을 나오미와 같이 나누고 씨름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나오미는 룻이 이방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삶에 대한 관리자의 역할을 해 주었던 것입니다. 밭에서 일과를 마치고 온 저녁 시간, 룻은 나오미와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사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는 좋을 수 없다고들 합니다. 시아버지 돌아가신 거야 연로하셔서 그렇다 치고 남편이 죽은 이유를 며느리에게 돌릴 법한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나오미는 이 땅에서의 삶을 정리하고 돌아오는, 밖에 나서 일하고 돌아온 그 며느리에게 삶의 언어를 바꾸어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비록 자기 자신을 향해서는 말하라고 이야기할 만큼 힘겨워하면서도 타인을 향해서는 참 관대한 모습을 가지고 있으셨습니다. 방금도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은 어디서 일했니? 오늘은 어디서 이삭 주었니? 이야기의 주제를 꺼내서 이야기를 나누신 다음에는 잊지 않고 누군가를 축복하셨습니다. 너를 돌본 사람에게 복이 있기를 원한다. 그는 틀림없이 주님께 복받을 사람이야. 이삭을 주어 가지고 온 것을 보고 어머니 나오미는 룻을 통해 그렇게 축복해 주셨습니다. 나오미는 단지 생각 밖의 소득에 기뻐하고 야, 오늘 돈 많이 벌었구나, 이삭 많이 가져왔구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득의 진원지가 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지 못하지만 그것을 베푼 자를 축복하고 있습니다. 나오미의 관심은 룻이 가지고 온 이삭보다 그 이삭을 주울 수 있도록 베풀어준 그 사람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나오미의 관심은 사람이었습니다.
돌봄을 받은 사람으로서 나를 돌보아준 사람을 향한 축복의 언어는 나오미의 성품을 엿볼 수 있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때 룻은 나오미가 축복하는 그 사람이 자기가 일했던 그 밭의 주인 보아스라고 밝힙니다. 순간 나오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틀림없이 복받, 주님께 복받을 사람이야. 그 사람은 먼저 세상을 뜬 우리 식구들에게도 자비를 베풀더니 살아있는 우리에게도 한결같이 자비를 베푸는구나. 축복하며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이 말뜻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는 룻에게 나오미가 설명을 합니다. 모압으로 가기 전에도 일가 친척이었던 보아스가 이 엘리멜렉의 집안을 잘 돌보아 주었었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세상을 뜬 우리 가족 엘리멜렉과 말론과 기룐에게도 은혜를 베풀었었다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산자와 죽은 자를 모두 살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이 보아스를 통해서 나오미와 룻을 살펴주고 계심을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룻이 보아스를 만난 것은 어머니 나오미의 축복의 언어 덕분입니다. 어머니의 축복의 언어는 이방 땅에서 베들레헴에 찾아와서 그래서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운 룻에게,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과 교제가 어려운 룻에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듣고 배우고 깨닫게 만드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룻은 어머니의 축복의 언어가 단지 이삭 몇 움큼 줍도록 도운 보아스에게 고마워서 던진 이야기가 아니라 모압에서 자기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때에 룻이 고백했던 것처럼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게 해주는 언어였습니다. 자녀들이 세상을 바라볼 눈을 뜨게 하고 싶을 때 열심히 가르치고 지시하고 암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부모의 축복의 언어 속에, 그리고 이 땅의 역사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에 그 역사가 붙들려 있음을 들려주면 됩니다. 그것이 룻이 나오미에게 들은 축복의 언어였습니다. 룻은 어머니 보아스를 향한 어머니가 보아스를 향해서 주는 축복의 기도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자신에게 행한 그 호의를 하나도 빠지지 않고 이제 또 세세하게 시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 그뿐만 아니에요. 그가 데리고 있는 젊은 남자 일꾼들이 곡식 거두기까지 다 끝낼 때까지, 그래서 내가 그들을 바짝 따라다니라고, 그럼 그들을 통해서 더 많이 거기 이삭 뿌려줄 거라고 이야기하셨어요. 보아스는 밭에 일하는 사람들이 룻을 위해서 일부러 이삭을 더 많이 놓아두도록 배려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룻은 그 뒤만 따라가면 더 많은 이삭을 주어갈 수 있도록 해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아스는 룻으로 하여금 그 추수기가 끝날 때까지 두어 달 동안 부담 없이 그 밭에서 이삭을 주어가도록 한 것입니다. 그때 어머니는 룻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일러주십니다. 얘야, 내가 그대 아낙네들과 함께 일하게 되었다니 참 잘 되었다. 자, 다른 밭 가지 말고 거기 갔다가 남자들에게 욕을 당할 염려가 없게 되었으니 그 밭에서 일하거라. 나오미는 보아스가 엘리멜렉 가정에 고엘이 될 자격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 밭에 가서 보아스 외에 다른 사람 만나게 되는 것을 삼가라고 충고해 주었습니다. 왜냐하면 룻이 다른 밭에서 이삭을 주우려다가 자칫 거칠게 다뤄질 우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룻은 어머니의 이야기를 따라갔습니다. 어머니가 머무르라 한 그곳에 머물렀습니다. 사람은 남의 밭이 더 커 보입니다. 이쪽에서 이삭 줍고 있다가 다른 밭을 쳐다보면 저쪽 밭에 떨어진 것이 더 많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어머니께서 머물라 한 그곳, 룻은 그곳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이방 땅에서 온 가난한 과부가 베들레헴에서 부자이고 소문난 부자이고 동시에 덕망 있는 보아스 집에 찾아가는 것 쉽지 않았지만 유대 법이 무엇인지 잘 아는 나오미의 안내로 룻은 그렇게 새 가정을 꾸밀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보아스와 새 가정을 꾸미게 된 것은 분명 하나님의 인도하심임을 믿습니다. 모압을 떠나면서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기를 바랐던 그 소원을 하나님은 분명히 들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은 어머니와 룻이 매일 이어진 그 대화를 통해서 룻이 걸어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또 어머니는 당신의 입술에서 늘 축복의 언어가 떠나지 않게 함으로써 룻 역시 누군가를 축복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삶으로 보여주셨습니다. 보다 분명한 것은 룻이 어디 있어야 하는지, 있어야 할 그곳, 그리고 왜 그곳에 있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은 룻의 모습도 참 훌륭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이방 여인 룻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삶으로, 언어로, 훈계로 양육했던 어머니 나오미의 삶은 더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어버이 주일에 나는 어머니 어떤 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있습니까? 어버이 주일에 나는 아버지로서 혹은 어머니로서 자녀들에게 어떤 언어와 어떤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세상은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참 힘든 관계라고 심리학사를 통해서까지 이야기하고 있지만 성경은 가장 아름다운 부모와 자녀의 모습을 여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